안녕하세요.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만 선별하여 전달해드리는 상식 전성시대입니다. 이제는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고 농촌에는 본격적인 농산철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도시의 삶이 힘들고 지칠 때 문득 생각나는 것이 한적한 시골에 내려가서 손바닥만 한 조그만 땅이라도 있으면 토마토, 고추, 쌈, 채소를 심어놓고 마당 한켠에서 숯불구이 삼겹살을 구워먹는 상상을 하게 되죠. 또 밤이면 캄캄한 어둠이 내려앉고 하늘에 초롱초롱한 별들을 바라보는 여유를 누리고 싶은데 막상 실천을 하기에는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언젠가 가까운 시기 혹은 10년, 20년 후에 꼭 한번 이런 삶을 살아보고 싶은 분들을 위해 미리 알아두면 좋은 농업인이 되면 어떤 혜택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번에 알았는데요. 농업인이 되는 조건이 의외로 어렵지 않고 국민연금 지원, 의료보험 50% 할인 등 혜택이 14가지나 있었습니다. 상식 전성시대 지금 출발합니다. 첫 번째 혜택은 국민연금과 의료보험 혜택인데요. 국민연금은 기존소득금액 97만원까지 지원해주는데 1인당 월 최고 43,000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보험은 농촌에 주소를 두고 있으면 자동으로 22%를 감면받을 수 있으며 추가로 농업인을 증명하는 서류, 농지원부 또는 농협경영체 등록증을 첨부하여 국민건강관리공단에 제출하면 추가로 28%를 감면받아 총 50%의 건강보험료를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농업인 자격 취득 이후 28% 감면 혜택을 못 받았다면 이미 납입한 보험료에 대해 최대 6개월까지 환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 혜택은 공적 직불금 지원이 있는데요. 1,500평 이하 소농은 1년에 120만원 공적 직불금을 지원받고요. 대농은 면적 비율로 직불금을 지원받는다고 하는데 농업경영체에 해당하는 토지만 해당되며 공적 직불금 지원 전 품질관리원 직원이 경작 여부 확인 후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농업경영체란 신규 경영체 경영이나 경작농지가 1000제곱미터 이상, 연간 판매액이 120만원 이상 또는 1년 중에 90일 이상 농업에 종사하는 경영체를 말합니다. 세 번째 혜택은 여성농업인 생생카드 사용인데요. 여성농업인의 건강관리와 문화활동 등을 지원하기 위한 사업으로 자부담 2만원을 포함해서 연간 15만원을 생생카드로 스포츠 미용실, 스포츠센터 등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혜택은 농지 취득 시 취등록세 50% 감면된다고 합니다. 단 농업의 소득이 3,700만원 이상이거나 직불금이 제외인 사람은 해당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또 2년 이내에 취득한 농지에 대하여 다시 매매할 경우 감면된 취등록세에 대하여 다시 반납하여야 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혜택은 농지 전용 부담금 면제인데요. 농지에 건축을 하기 위해서는 농지 전용 부담금을 납부해야 하는데 이를 면제해 준다고 합니다. 농지 전용 부담금은 공시가격의 30%이며 최대 1세제곱미터당 5만원, 한 평 기준 16만 5천원이라고 합니다. 여섯 번째 혜택은 양도세 100% 감면된다고 합니다. 3년 이상 재촌 작용 후 양도하고 1년 이내에 대체 농지를 구입 시 당해 양도한 농지의 양도세 100% 감면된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혜택은 농기계용 면세유 구입 가능하다고 합니다. 신청은 지역 농협에서 가능하며 트랙터, 관리기, 경운기, 예초기, 1톤 트럭 휘발유 또는 경유를 면세로 구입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홉 번째 혜택은 농지연금에 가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영농경력 5년 이상 65세 이상이면 신청 대상자가 된다고 합니다. 열 번째 혜택은 농업인 자녀 대학 장학금 지원입니다. 농업인은 자녀 대학 장학금 우선 지원 대상이라고 합니다. 11번째 혜택은 대출 시 등록세나 채권 구입료가 면제된다고 합니다. 12번째 혜택은 단위 농업협동조합에 가입 가능하다고 합니다. 농협조합원에 가입 시 많은 혜택이 있는데요. 농협과 계약재배 및 출하를 할 수 있고요. 농자재, 기름 무이자 거래 및 할인 혜택, 출자금의 배당금을 지원받고 대출이나 농작물 재보험, 교육사업비 지원, 로컬푸드 직매장 출하, 생일이나 농업인의 날, 조합 창립 기념일에 선물도 준다고 하네요. 13번째 혜택은 농업용 전기 사용 가능합니다. 건조기나 저온창고 등 농업시설을 저렴한 농업용 전기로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14번째 혜택은 지자체에서 시행하는 지원 및 보조사업 신청 가능하다고 합니다. 소형 농기계 지원사업, 비닐하우스 지원사업, 유기질비료 지원사업, 스마트팜 지원사업, 관정 지원사업, 기타 등등 많은 지원 및 보조사업을 신청하고 선정될 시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농업인이 되면 받을 수 있는 혜택 14가지를 알아봤습니다. 귀농이나 귀촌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참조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농업인이 되려면 어떤 조건을 충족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